아이고, 우리 뻗어지게 잘하고 있어? 오늘 남매가 같이 왔는데 또 우리 아이는 또 다른 부정교합을 또 가지고 있어가지고 우리 서연이가 참 이뻐요. 우리 좀 전에 그 동현이 손 빠른 아이의 누나입니다. 몇 살이야, 서연이는? 9살. 우리 서연이는 뭐가 문제라고 했지? 치아가? 서연이 치아가 선생님이 아까 뭐라 했지? <laughs> 우리 아가씨는 치아가 뻗어져 있어요. 결국 이게 유전적인 것도 무시하지 못하거든요. 이 보면은 많이 뻗어져 있어요. 야, 서연아, 너도 옛날에 손 같은 거 빨았냐? 응? 손, 동현이처럼 너도 보자. 이렇게 혹시 손 빨기는 거 했어? 안 했어? 내가 손 빨기는 안 했는데 윗니가 많이 뻗어졌거든요. 우리 아이 지금 입술 모양을 잘 보세요. 이게 여기 인중 부위가 있죠. 힘 빼보세요, 힘 빼보세요, 힘 빼봐요. 여기가 좀 많이 짧아요. 짧고 자연적으로 입술이 힘 빼봐요. 이렇게 들려 올라가 있죠. 들려 올라가 있고 특징이 입술이 보면 건조하죠. 호흡을 코로 숨을 안 쉬고 이렇게 구호흡으로 입으로 숨 쉰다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는 특징적인 게 입술에 이게 힘이 없어요. 아이들이. 입술을 그렇게 이렇게 벌리고 있는 것이죠. 치아는 안에서는 혀가 밀고 밖에서는 입술이 잡아주고, 예, 요 두 위치의 중간에 위치해야 되거든요. 근데 우리 아이는 반대로 입술이 힘이 너무 약해요. 약하다 보니까 이 위에 치아가 밖으로 많이 뻗어지는 거예요. 그런데 말입니다. 이게 지금 조금 걱정이 보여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아이가 이갈이가 있어요. 보통은 빈도수로 따지면 아이들 때, 요만할 때 오히려 이갈이가 더 많아요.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이갈이가 조금 이제 줄어드는데 아이들 유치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를 갈아도 뭐 어차피 유치야 나중에 빠질 거잖아요. 그래서 유치 같은 경우에는 이갈이를 하더라도 큰 문제가 되지 않는데 지금 우리 이제 서윤이 같은 경우는 영구치가 같이 나오거든요. 혼합치열기란 말입니다. 영구치가 있는 상태에서 이를 갈게 되면은 이거는 문제가 좀 심각해지죠. 이갈이 있는 환자들 중에서 과거에 있는 환자들, 깊게 맞닿아 있는 환자들, 이런 분들이 이갈이가 있다면은 예, 이거는 영구치가 손상을 엄청 많이 돼요. 지금 이 그림만 보시면은 성인분이고 과교가 있는 분인데 이분 치아가 이렇게 갈린 거 보세요. 이렇게 깊게 맞물리는 과교에 이갈이가 있는 거는 요는 지금 9살짜리 어린이나 성인이나 이갈이는 반드시 막아줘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아래쪽 한번 보실래요? 원래 전니 때 요때는 보면은요, 우리 마멜론이라고 치아, 어린이들 치아 보면은 끝이 이렇게 뾰족뾰족뾰족하게 생긴 게 있어요. 귀엽게. 요 마멜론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지금 치아가 다 얘가 마모가 생겼기 때문에 갈려가지고 없어요. 그래서 이게 갈리는 이유는 이렇게 윗니하고 아랫니하고 깊게 맞닿는 거예요. 선생님 한번 갈아봐봐, 옆으로. 이렇게 갈죠, 이렇게. 그렇게 갈다 보니까 여기 치아의 끝이 지금 다 마모가 발생해버린 거죠. 여기도.
위에 치아가 그러면 당연히 아래쪽 치아에 영향을 받으니까 이를 갈게 되면 위에 치아가 또 더 많이 뻗쳐지게 되고, 치아는 한번 여러분들 갈려버리면 저게 치아가 다시 재생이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린아이도 이갈이는 좀 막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젖니거든요, 견치. 어린애 치아이지만도 얘도 보면 지금 마모가 다 생겨버렸어요. 자, 선생님 다물어 봐봐. 이 옆으로 한번 갈아볼래? 이렇게 요 보이시죠? 좀 더 갈아봐봐. 아, 오케이. 어이. 동현이는 뭐 손 빨게 했지만 우리 서현이 같은 경우는 이갈이 때문에 이 지금 부정교합이 많이 발생한 것 같아요. 이런 경우에도 이 장치가 서현이 같은 경우 더 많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. 밤에 이갈이를 하기 때문에 역시 이 장치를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애들이 이 간다고 해가지고 부모들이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. 왜냐면 이를 몇 시간씩 가는 게 아니거든요. 이는요. 이는 갈 때 잠시 이렇게 몇 분씩 가는 경우도 있는데 잠시 갈고 멈춰야 대부분. 근데 갈 때 이 힘이 그냥 우리 밥 먹는 힘보다 훨씬 세요. 아주 강한 힘으로 갈아버리니까 그래서 이제 부작용이 생기는 거죠. 그냥 설렁설렁 갈면은 뭐 치아가 그렇게 마모가 안 생기거든요. 참 이 장치가 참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왜냐면 밤에 주로 제가 늘상 낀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특히 밤에 자면서 이갈이도 막아주고, 예, 치아 표면도 보호가 되고, 이렇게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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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요렇게 이 다물면은 숨 쉬봐. 이 숨 쉬면 이제 아이가 코로 숨 쉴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니까 코 발육에도 사실은 도움이 많이 돼요. 입을 이렇게 다물고 이렇게 해야 돼요. 그래서 요 장치 낄 때는 이렇게 입술을 다물게 하고, 장치를 나중에 빼고 있더라도 이렇게 이제 물고 있어야 돼요. 이렇게 물면은 여기 입술의 힘이 강력해지면은 치아가 뻗어질려 해도 이게 더 이상 안 뻗어져요. 우리 아까 서현이 가면서 선생님한테 선물 준 거 어디 있어? 세상에 제가 수많은 환자를 보지만 우리 오늘 정말 이게 좋은 선물 받았어. 이거 네가 그린 거야? 이야, 잘 그렸다 근데. 치의학 박사 전영진 원장하고. 야, 이 그림에 재능이 있네. 예, 선생님, 야, 머리도 머리숱이 그래도 지금 더 좋네. 더 잘 그렸네, 선생님보다. <laughs> 이건 뭐야, 뒤에 있는 거는? 이 서현이야? 아, 선물. 아, 이거 서현이가 줬다고. <laughs> 귀엽네요. 고마워.